이렇게 돼서 푸딩이 완성됐어요. 짜잔. 자, 이제 그릇에다가 푸딩을 한번 이제 엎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. 아, 푸딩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하나. 자, 카메라 똑바로 하고. 하나, 둘, 아! 이게 유리라 가지고. 3, 2, 1, 짠! 안 나오는데? 잠시만요. 이게 왜 안 나오지? 아! 나왔어요, 푸딩. 아, 맛있겠다. 보이시나요? 자, 푸딩. 아, 맛있겠다. 푸딩을 덜어내서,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푸딩이 푸딩처럼 보이는데 일단은 성공인지 실패인지 모르겠는데, 안 그래도 제가 이걸 냉장고에 30분 한번 30분을 제가 30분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왔는데 30분을 해놓 보니까 얘가 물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젤리가 좀 부족했던 걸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얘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1시간 했어요, 여러분. 젤리가 부족했나 봐요. 이게 입에 넣으면 이거 녹아요. 녹아서 걸쭉해져요. 왜 망고 주스 좀 걸쭉해진 거 아시죠? 망고 주스가 원래 걸쭉한데 사르륵 녹아요. 그렇게 뭐 좋은 뜻으로 사르륵 녹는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푸딩이면 탱글탱글 해야 되는데 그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. 끊겨요. 그리고 맛깔나게 보이는데 녹네요.
자, 그만 먹고. 그래서 푸딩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실패인지 성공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만들어본 경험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가족이나 동생들이랑 언니들 랑 같이 만드시면 정말 간식으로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, 좋아요, 구독은 잊지 않으셨죠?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